중에서 제일 큰 별이 무슨 별이에요? 예수님. 맞아요. 제일 큰 별이 뭐예요? 예수님. 이 별을 따라 누가 왔어요? 동방박사들이 왔다 이거예요. 이 별이 뭐냐면 예수님을 얘기하는 거예요. 하늘의 영광이다. 아, 얼마나 좋아요. 그래서 한국에서는 저 어, 연, 연세대학에서 연세 아, 연, 연세교회 교회인가 만 몇 명이 그냥 할렐루야를 불렀대요. 그래가지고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깜짝 놀랐대요. 할렐루야, 할렐루야. 누구를 찬양하는 거예요? 예수님을 찬양. 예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. 참 놀랍지요. 그 다음에 또 천사들이 뭐라고 그러냐면 천사들이 누구를 찬양했어요? 예수님을 찬양해요. 아, 천사들이 그 합창을 하면서 예수님을 찬양하니까 아, 하늘에 하나님께 영광이 되잖아요. 그리고 또 예수님이 또 뭐냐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었다 이거예요. 왜 영광이 되었느냐면 박경원 권사님, 예수님이 예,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이 너무도 십자가가 힘드니까 아, 겟세마네 동산에서 아버지여, 이 잔이 지나가게 하옵소서. 이 잔이 뭐예요? 십자가 아니에요. 이 잔이 지나가게 하옵소서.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. 그러니까 하나님이 있다나, 야, 너 그만 둬라. 십자가 다 집어치우고 그냥 살아나라 그랬어요. 십자가 지라 그랬어요. 십자가 지라. 네가 안 지면 이 백성들이 다 죽을 건데 지옥 갈 건데 어떻게 할 거냐. 그러니까 알았습니다. 그래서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를 지고 간 거예요. 그러니까.